우리는 최대한의 비용을 내고 최대한의 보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최소한의 비용을 내고 정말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만 보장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뭐하러 이렇게 비싼 암주요 치료비를 가입하시는 건가요? 암보험이 중요하다는 건 저도 여러분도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의 발목을 잡는 건 결국 가격이었는데요. 암진단비 좋은 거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암주요 치료비 좋은 거 요즘 이거 모르면 암보험 가입하면 안 되죠. 하지만 보장성이 좋다는 건 결국 가격이 비싸다는 걸 의미합니다. 오늘은 암치료 특약에 대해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저조차도 가입을 강력 추천드리고 가격 역시 엄청나게 저렴한 특별한 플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세 여성 20년 납 100세 만기, 가격은 월 51,046원인데요. 다른 회사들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동일 조건의 어떤 회사보다 저렴한 I사의 플랜이고요. 심지어 현재 할인까지 진행하고 있다 보니 가격은 48,390원으로 더 내려가게 되는데 이 가격 얘기는 나중에 하고 담보 내용을 살펴볼게요. 암진단비 4천만원, 유사암 800만원에 심뇌혈관 진단비도 1000씩 들어갔고 암주요 치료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구성은 크게 다를 건 없어 보이는데 이 설계안이 왜 특별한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고 우리가 암보험을 가입하면서 꼭 알아야 할 우선순위까지 쉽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암보험에 반드시 들어가야 할 첫 번째 우선순위는 암진단비. 하지만 암보험이라고 해서 암특약만 넣는 건 아니에요. 암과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는 3대 진단비라고도 부르는데 이 심뇌혈관 진단비가 아예 없는 분들 또는 있더라도 뇌졸중이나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 이런 식으로 좁은 범위만을 보장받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훨씬 넓은 범위로 보장하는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조금씩이라도 추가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뇌출혈, 뇌졸중 등 다양한 뇌혈관 질환을 포함하며 허혈성 심장질환은 급성 심근경색, 협심증 등 다양한 심혈관 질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 심뇌혈관 진단비는 우선순위 1위로 꼽을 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암주요 치료비, 이 특약이 나오면서 암보험 리모델링을 고려하는 분도 크게 늘어났을 정도로 파급력이 큰 특약입니다. 저는 원래 고객님들께 암치료비 특약은 잘 추천드리지 않았는데요. 방사선, 항암약물, 중입자, 양성자, 표적항암, 면역항암, 다빈치 로봇수술 등 너무나 많은 특약으로 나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하나 전부 넣자니 가격이 부담이고 어떤 특정 치료만 넣자니 내가 다른 치료를 받게 된다면 보장을 받을 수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암진단비로 몰아서 가입하는 게 낫다는 입장이었는데요. 하지만 암주요 치료비가 나오면서 상황이 좀 바뀌었습니다. 방사선 치료, 중입자, 양성자, 세기조절 방사선 전부 포함되고요. 약물치료, 항암약물, 표적항암, 면역항암제 전부 보장 대상이고요. 암 수술이나 심지어 회사에 따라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직접적인 암 치료들은 대부분 보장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암 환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완치 후 생기게 될지 모르는 재발, 전이, 2차 암을 걱정하시는데 이 암주요 치료비는 일회성 보장이 아닌 진단 이후 10년간 연간 1회 보장입니다.
만약 1,000만 원을 가입하고 암을 진단받았다. 그럼 앞서 언급했던 치료 중 하나라도 받는다면 가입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는 건데요. 치료가 바로 끝나지 않아 암 발생 후 2년차까지 치료를 받았다. 2년차에도 한 번 더 지급을 받게 됩니다. 이후 완치가 되었다가 최초 암이 발생한 지 6년이 되는 시점에 재발 또는 전이암이 발견됐어요. 그럼 아직 최초암 진단일로부터 10년이 지나지 않았죠. 6년차에도 치료를 받는다면 1,000만 원이 나오고 이론상 매년 치료를 받는다면 1,000만 원만 가입을 해도 10년 동안 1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10년 전부를 보장받을 확률은 희박하겠지만 암 환자들의 큰 걱정거리 중 하나인 2차 암에 대한 보장도 발생 후 10년 동안 확보되는 셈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암주치에도 단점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추천드리는 새로운 특약, 잠시 후에 설계안 살펴보면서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암뇌심장 담보가 첫 번째 우선순위였다면 두 번째는 종합수술비와 후유장해 특약이 있는데요. 종합수술비 중에서도 가장 추천드리는 1호종 수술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종 수술비는 수술의 규모에 따라 1, 2, 3, 4, 5종으로 분류가 되는데 1, 2종은 비교적 작은 수술이 포함되고 몇십만 원 정도가 보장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3, 4, 5종은 비교적 큰 수술이 들어가 있고 몇백에서 1,000만 원이 넘게 보장되는 곳도 있습니다. 이렇듯 치료의 규모에 따라 합리적인 보장이 가능하고 또 수술은 입원까지 하게 된다면 완치까지 시간도 비용도 만만치가 않겠죠. 종합수술비 하나 정도는 준비해 두시길 추천드리고요. 후유장애의 경우 사고 또는 질병으로 우리 몸에 장애가 남게 되었을 때 장애율에 따라 가입금액이 지급되는 방식인데 전신을 대상으로 중복 보장이 되며 특히 언제 어떻게 발생하게 될지 예측이 힘든 상해 후유장애의 경우엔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선순위, 여러분들 개인의 맞춤 영역입니다. 만약 내가 운전을 많이 한다. 당연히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야 할 거고 활동적인 취미가 있다거나 좀 잘 다치는 편이다. 상해 특약을 추가하시면 좋겠죠. 또 암 가족력이 있다면 암에 대한 보강이, 혈관질환 가족력이 많다면 혈관질환에 대한 보강이 필요할 겁니다. 이런 식의 맞춤 설계, 우선순위에는 세 번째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기 때문에 보험 설계 시 반드시 신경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외에 지급받을 확률이 매우 희박한 특약이나 보장하는 금액은 적은데 가격은 비싼 입원일당이나 골절 진단비 이런 특약들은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 우선순위를 바탕으로 설계했던 게 바로 앞서 보셨던 이 설계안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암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뇌혈관질환 진단비 외에도 암주요 치료비가 들어가 있긴 한데 앞에 하이 클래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죠. 쉽게 말씀드리면 비급여 암치료에 대해서만 보장받는 암주요 치료비 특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급여까지도 보장해주는 암주요 치료비가 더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암주치의 문제는 비싼 가격이에요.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장기간 치료받는 경우 연 1회씩 계속해서 보장받을 수 있다 보니 급여 치료까지 해당된다면 당연히 가격은 비싸질 수밖에 없겠죠. 비급여만 보장하는 하이클래스 암주치가 3,640원일 때 암주요 치료비는 24,126원, 암진단비보다도 비싼 가격입니다. 게다가 급여 치료는 보험이 없어도 산정특례로 95%를 나라에서 보장해줍니다. 게다가 급여 치료의 경우에는 보험이 없더라도 산정특례라는 제도를 활용하면 나라에서 95%를 보장해줍니다. 여유가 많다면 급여 치료까지 보장되는 암주치를 가입해도 되겠지만 없어도 내가 부담하는 건 5% 뿐이라는 거예요. 즉 최악의 상황은 비급여 암치료를 받았을 때라는 건데 이 설계한 기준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첫 번째, 암진단을 받고 다행히 급여 치료만으로 완치 판정을 받는 경우 암진단비 4천만 원을 받을 거고요. 산정특례 적용을 받아 급여 치료 비용의 95%를 나라에서 보장해 줄 겁니다. 5%의 자기부담금과 통원하면서 드는 자잘한 비용은 암진단비 4천만 원이면 충분하고도 남을 거라고 보고요. 두 번째, 암진단을 받고 급여 치료만으로는 치료가 힘들어 비급여 치료로 큰 치료비가 들어가는 상황. 동일하게 암진단비 4천만 원을 받을 거고요. 비급여 치료를 받는다면 연간 2천만 원이 더 지급되고 표적항암 같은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를 받는다면 2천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 치료가 내년까지 이어진다면 내년에도 2천만 원, 약물 치료라면 4천만 원을 지급받을 거고요. 또 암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암이 한 번 더 생기는 거죠. 재발이 되거나 전이가 되거나 새로운 원발암이 생기거나. 이럴 경우 진단비는 과거에 한번 지급받고 사라졌겠지만 비급여 암특정 치료비는 10년 동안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비급여 암치료를 몇 년에 걸쳐 받는다고 해도 항암치료는 2천만 원, 항암 약물은 4천만 원을 10년 동안 매년 지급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암진단비 1억을 가입해 놨는데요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 2천만 원에 하이클래스 항암약물 치료비 2천만 원을 추가로 가입하는데 드는 비용이 6,648원이고요. 암진단비 4천, 뇌혈관 허혈성 1,000, 기본계약을 포함해도 전체 금액은 48,390원에 불과합니다. 20년만 납입하면 100세까지 보장이 되는 비갱신형 상품이고요. 여유가 있는 분들이야 여기에 다른 특약을 더 추가하셔도 좋겠지만 암보험이라는 게 꼭 10만원, 20만원씩 가입을 해야 하는 비싼 상품이 아니니까 최악의 상황에 대한 최소한의 대비를 포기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추천드린 상품은 다른 플랜들에 비해 심사가 까다로운 편입니다. 저렴한 만큼 병력사항을 좀 더 깐깐하게 보는 거고 가입하는데 문턱이 조금 더 높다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한 거고 심사 넣어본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불이익이 가는 건 없으니까 최우선은 이 별표 회사의 심사를 넣어보고 안 되면 최선책을 얼마든지 추천드릴 수 있으니까요. 암보험을 계획하고 있고 가장 저렴하면서 가장 조건이 좋은 상품을 비교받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보험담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10일로부터 1년입니다.
오늘은 성인 암보험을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은지부터 시작해서 보험료 비교와 추천 설계안까지 보여드렸는데요. 보험을 무조건 많이 가입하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끝까지 유지를 못한다면 아무 의미도 없기 때문에 욕심을 덜고 거품은 줄여서 가능한 저렴한 가격만 지불하시고 예기치 못한 위험에 대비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직접 설계안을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 위 번호나 카카오톡 채널 검색에 보험담 검색을 통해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내용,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10일로부터 1년입니다.